일본이 국가 파산 위기에 몰렸습니다. 엔화 가치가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하면서 그러지 않아도 위태로웠던 일본 경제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은 것인데요. 일본 재무대신이 아이엠에프 총재를 만나 차관 협상을 시작했다는 이야기까지 드는 상황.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는 일본 경제와 일본 정부의 무능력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열 살짜리 일본인 어린아이라면 에이케이 사십칠 소총을 샀을 것이다. 당황스러운 그의 말은 계속 이어졌는데요. 백 년 뒤에 일본이라는 나라는 없어질 것이다. 현재 일본 청소년들은 지금 당장 일본을 빠져나와야 한다. 일본인들을 대상으로 한 강연이었지만 그는 과감한 발언을 아끼지 않았죠. 대담한 예언을 내뱉은 이유는 바로 짐 로저스와 세계적인 투자 전문가로 유명한 그는 일본에는 이상 희망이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사십칠 소총을 들어야 한다는 이야기는 일본이 향후 망했을 경우 몸을 지킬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는 혼신의 차원에서 일본인들이 무기를 구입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한 것이죠. 일본에게는 더 이상 미래가 없다고 선언한 그의 말은 이천이십 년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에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말마따나 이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 일본은 몰락의 징조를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그 흔적이 드러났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안전자산을 찾아 헤매던 투자자들이 일본 엔화를 외면하고 다른 자산을 찾으면서 엔화 가치가 심각하게 하락한 것이 결정적인 계기였죠. 세계적인 전쟁이 나면 경제는 안전자산을 구매하는 쪽으로 흘러갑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직후 안전자산으로 평가받은 금값은 높게 올라갔죠. 전쟁 발발 직후 싱가포르 시장에서 금 일 온스는 백팔십만 칠백팔십칠 달러로 거래되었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금값은 더욱 치솟죠. 마찬가지로 안전자산이라 평가받는 선진국 화폐들은 전쟁의 수혜를 고스란히 입게 되었는데요. 달러와 함께 엔화도 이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전쟁 이후 오히려 엔화가 급히 떨어지는 사태가 벌어진 것이죠. 삼월 이십칠일 기준 뉴욕 외환시장에서 달러화에 대한 엔화 환율은 장중 천이백일 점 사 엔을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는 지금까지 일본 경제 역사상 없었던 최저 수치를 할 수 있는데요. 심지어 국내 외환시장에서도 엔화는 비슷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백 엔당 천 원 밑 가격으로 떨어지면서 투자자들은 물론 전 세계 경제학자들의 관심을 끌었죠. 수출을 위해 엔화로 열심히 불었던 일본 정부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엄청난 역풍을 본 것입니다. 국제결제은행이 발표한 실질 실효환율 역시 하락을 면치 못했죠. 일본의 실질 실효환율은 육만 육천사백오십 년 이래 최저 수치를 기록한 것인데요. 실효환율이 하락한다는 것은 대외 구매력이 낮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말해 일본 물건의 경쟁력이 다른 나라들에 비해 현저하게 떨어졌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인 것이죠. 일본 엔화를 모은다고 해도 가치 상승이 되지 않을 것이 이기에 더욱 많은 투자자들은 일본 엔화를 버리고 있는 상황. 도쿄 금융가에서는 지금 현상을 빗대어 망국의 엔저라는 말까지 등장했다고 합니다. 대장성 관료 출신 노구치 유키오 히토쓰바시 대학 명예교수는 이번 사태는 예견된 것이며 일본은 이미 졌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겉으로 보면 전 세계 경제 순위 삼 위인 일본이 무너지게 된 까닭을 전혀 알 수가 없는데요. 경제지표 상에서는 여전히 일본 기업들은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이건 보여주기식 성적에 지나지 않습니다. 버블 경제라 불리던 화려한 경제위기 이후 일본은 새 먹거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한국은 반도체나 아이티 쪽으로 사업의 방향을 틀면서 새 활로를 찾았지만 일본은 현재 잘나가는 자신의 모습에 도취되어 사업 개발을 게을리했습니다. 그 결과는 끊임없는 추락이었죠. 정부도 경제가 무너지는 것을 보여주지 않고자 엔저 현상을 가속했습니다. 엔화 가치를 떨어뜨려 수출에 있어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자 했고 이 전략은 생각보다 잘 먹혔습니다. 아베 전 총리가 재임하던 시절 아베노믹스는 엔저 정책이라고 할 정도로 총력을 엔화 가치를 떨어뜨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기에 내부 혁신에 어떤 투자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일본 내부에서도 자조적으로 바라보는 도장 찍는 기계나 텍스 머신 사용 역시 반성 없는 일본의 모습을 보여준 사례라 할 수 있죠. 전문가들이 지적해왔지만 일본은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제 전문가들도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일본인의 국민성입니다. 지금 일본의 경제를 더욱 심각하게 만드는 원인이라 할 수 있죠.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수직 낙하 중인 일본 경제를 뜯어 고치거나 정권 교체를 통해 수정해야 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을 폐 끼치기 싫어하는 문화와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고 때문에 악습을 개선하지 않고 계속해서 잘못된 방식을 고집하고 있죠. 가부터 나온 검소 문화는 이를 반영하는 대표적인 문화입니다. 일본 방송은 물론이고 어느 순간부터 검소한 삶을 찬양하는 일이 잦아졌는데요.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는 풍조가 퍼졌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작년 시월 일본 디즈니랜드는 일 일 자유이용권의 가격을 기존 팔천칠백 엔에서 구천사백 엔으로 올리는 물가 인상을 단행했는데요. 코로나로 인한 재정 악화를 이유로 가격을 올렸지만 일본에서 난리가 났죠. 다시는 디즈니랜드를 이용하지 않는다는 댓글부터 서비스가 형편없는데 가격만 올라간 것이 아니냐는 비난까지. 가격 인상을 한 디즈니랜드를 죄인으로 만들었죠. 그런데 사실상 알고 보면 전세계 기준 일본 디즈니랜드는 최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과 프랑스 심지어 중국조차도 비수기에는 표값이 일반인을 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인상에 유달리 인색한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백인 숍 열풍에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백엔으로 구입할 수 있는 물건들을 모아놓은 백인 숍은 도쿄 등지에서만 살펴볼 수 있는 가게가 아니라 일본 전역에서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가게가 되었죠. 검소를 미덕으로 여기는 일본 문화가 퍼진 시점과 일본 경제가 급격하게 기울어진 시점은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는데요. 한국이라면 나라 경제에 대해 정부 책임을 물었겠지만 일본인들은 소비를 줄이면서 아무 말도 못했던 것이죠. 이와 동시에 사치하는 이들에 대한 비난을 멈추지 않았고 일본 사회에서 소비는 악덕이 되었습니다.
악순환은 계속되었고 고용조차 불안정한 상태로 바뀌면서 일본 경 벼랑 끝으로 몰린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일본 경제에 결정타를 날린 셈인데요. 러시아와 협력하면서 투자한 자산을 러시아가 국유화하면서 엄청난 피해를 입은 데다가 도쿄올림픽과 포르노 사태에 대비를 위한 예산을 끌어쓰는 바람에 일본은 외환 보유고가 바닥난 것인데요. 결국 최근 일본 재무대신 스즈키 순이치는 비밀리에 아이엠에프와 접촉 크리스털리나 게오르기에바 아이엠에프 부총재와 만남을 가져 차관 도입에 대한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탄탄하다고 평가를 받았던 일본 엔화도 가치 하락을 면치 못하고 각종 예상과 비주류 연명하던 일본 경제에 빨간불이 들어온 것인데요. 이미 일본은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가 최악인 상태였습니다. 작년 기준 일본이 지닌 빚은 만 이천이조 사천육천백팔십억 엔, 지디피 대비 이백육십에 이르는 수준으로 국민 일 인당 진 빚은 구천팔백삼만의 수준인데요. 이는 다른 선진국들 가운데에서도 유달리 높은 수준입니다. 전체 천구백이 개 국가 가운데 일 위에 해당하는 수치죠. 일본 정부가 필사적으로 막으려 하는 국가 파산 상태는 더는 막기 것이 현실입니다. 내부에서는 보다는 외부 질책 내부의 정신을 강조하면서 진짜 문제는 외면해버린 일본의 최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동안 선진국이라고 믿어왔던 일본의 엔화 가치도 떨어지면서 더는 일본 채무는 무시하기 어려운 현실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일본 재무대신이 아이엠에프 총재를 만났다는 소식은 통신사를 통해 퍼졌지만 아이엠에프 방문은 어디까지나 다른 일을 위해 만난 것이라며 대답을 회피했다고 하는데요. 게오르기에바 총재 역시 일본 대신의 방문은 어디까지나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를 논의하기 위한 자리이며 일본 차관 도입에 대한 논의를 위한 자리가 아니었다고 밝혔죠. 하지만 갑작스러운 일본 대신의 아이엠에프 방문과 더불어 엔화 가치 폭락 사태에 해외 자산 증발 소식은 일본 경제에 먹구름을 가져오는 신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본 정부는 최대한 파산을 막기 위해 엔저 정책을 유지해 엔화 가치를 지금보다도 더 떨어뜨려 경기 부양을 위해 총력을 집중하고 있다고 말하지만 이젠 그 말도 믿을 수 없는 게 현실. 일본 부유층들은 이미 탈일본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유력 경제주간지 슈칸 다이아몬드는 일본 경제에 대한 특집 기사를 실으며 부유층들을 비롯한 경제 전문가들은 일본을 버리고 다른 국가로 이주를 서두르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들이 주로 향하는 곳은 바로 대한민국. 성장 가능성이 있고 바로 옆나라라는 점에서 이주를 서두르고 있다고 하죠. 일본 부유층들 사이에서 대한민국 부동산의 인기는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 하는데요. 과연 침몰하는 일본은 위기를 극복하고 파산을 막을 수 있을까요? 일본의 향후 대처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원 주셔서 감사합니다.